있습니다.
네, 현황 토의 전에 제가 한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시 이제 주가가 5,000포인트를 회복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의 환경이 개선되면 다 축하하고 격려하고 또 더 잘 되도록 힘을 합치는 게 저는 우리 공동체의 인지상정이라고 생각하는데, 주가 폭락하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주가는 올리려 그러면서 왜 집값은 누르냐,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. 주가와 집값은 좀 다릅니다. 주가는 기업 활동에 도움이 되죠. 또 주가 올랐다고 누가 피해보는 사람 없습니다. 집값은 집값이 오르면 이게 투자 자산이 집값에 또 부동산에 매여가지고 생산적 영역에 사용되지가 못해서 그 사회 경제 구조가 왜곡됩니다. 또 집값이 부당하게 오르면 집 없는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지죠. 그 자원 배분이 또 왜곡됩니다. 그 집값과 주가를 같은 선상에 놓고 판단하면 안 된다. 저는 이게 좀 모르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최소한 사회의 지도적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나 또는 그런 식으로 선동하는 것은 참 옳지 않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어디 보니까 우리 과기부총리께서 일 열심히 잘하는 직원들 포상했다는 게 어디 돌아다니대요?
아, 네. 특별 포상 지급했습니다.
그러셨어요? 다른 부처들도 좀 많이 하세요. 뭐 조용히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면 요란하게 하세요. 왜냐하면 이게 이제 공직사회가 이게 너무 이렇게 딱딱하고 야단만 치고 맨날, 좀 그래서 좀 이렇게 의욕이 잘 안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, 공직자들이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일을 해야 사회가 발전이 됩니다. 우리 사회의 가장 강력한 집단이 공직사회죠, 사실은. 규모도 가장 크고 영향력도 큽니다. 여기가 이 공직 구성원들이 의욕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일할 때하고 막 시키는 거나 겨우 하고 뺀질뺀질거리고 의무 외에는 안 하고 이렇게 되면 절대로 안 되죠. 그래서 포상이나 칭찬도 좀 많이 하십시오. 1,000만 원, 뭐 350만 원 이렇게 주시고 그랬더라고요.
네, 뭐, 네.
잘하셨어요. 많이